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소입니다. 우차 우리 소룩스 빠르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파랗게 질린 우리 소룩스 인수합병이라는 부분이 있죠. 합병 안개 속에 반대매매 암초에 부딪히면서 거기에 또 무슨 얘기가 나왔죠, 여러분들? 전환사채가 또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의 이 불안감이 점점 커지면서 투자 심리가 완전 위축이 되고 멘탈이 지금 흔들리면서 이 주가 자체도 엄청나게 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선 거래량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겠죠. 지금 여러분들 진짜 총체적 난국이에요. 여기 4,400만 주 빠져 있고 600, 800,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합병 관련해 가지고 거기에 이 우리 개인 주주님들 환심을 사기 위해서 전환사채를 돌리는데 실제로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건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좀 나빠 보일 수 있지만 우리 소룩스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300조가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329억짜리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 여기에 소룩스가 가지고 있는 이 전기, 전자 부분이잖아요. 디스플레이 뭐 이 관련 부품은 여러분들 앞으로 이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했을 때도 절대 빠지지 않는 구간이고, 자 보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 역시 매수 타점을 꾸준하게 드렸고 외인은 결국은 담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개파락으로 지금 이 합병 관련된 이슈가 쏟아져 나왔지만 실제로 여기서 하방 압력을 엄청나게 받았죠. 이렇게 지금 근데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 매물대가 완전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요게 이렇게 제가 지표를 설정해 놨죠. 그리고 실제로 종가 마감 자체가 마이너스 6.76% 2760원에 장 마감이 됐지만 지금 평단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뭐 미래에셋, 삼성, NH 지금 3175원, 여기 중간 윗라인에서 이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들 반대 매매의 의미를 부여하시면 안 되고요. 멘탈이 흔들리시면 안 되고 이거는 100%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기회를 삼아야 되냐면 체결 금액대를 보시면 지금 소액으로 여러분들 어때요? 계속해서 매수세가 증가하는 모습을 당일자를 체크해 보실 수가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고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마음고생 심한 건 알고 있지만 오랫동안 좀 횡보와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300조가, 죄송합니다. 1300억을 가지고 있는 우리 소룩스인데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결과적으로는 어떤 작용을 하게 되냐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 빌드업 과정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사실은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지금이 저는 저점 라인 매수 라인에서 수익 보실 수 있는 방법으로는 지금 더 좋은 이 모멘텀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올리고 요런 식의 패턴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저점을 찍은 라인 자체는 바닥권을 저점 라인을 올리는 요런 N자형 파동에서 여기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인 저, 그리고 12년째 땡땡증권사에서 교육실장으로 퇴사를 했고, 이런 소룩스 같은 이런 주식 자체가 수익, 단기 매매로 수익을 꾸준하게 올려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1분기 보고서를 드리고 있죠. 자, 어떤 부분이냐면 사실은 제가 이 횡보하고 있을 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1분기에 대한 우리 소룩스에 대한 기대와 가치, 상승의 모멘텀, 그리고 영업이익 실적 전반적인 내용적인 부분을 투자 전략 보고서를 만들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갭하락으로 하한가 수준으로 떨어진 이 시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같이 구축을 해서 기준자리 새롭게 잡으시고 1차, 2차, 3차로 목표 가격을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닥을 찍었다라는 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빠지지 않는다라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매수와 매도 타점, 손실 리스크 꾸준하게 복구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복구 안 하시고 마냥 다른 걸로 이탈하셔봐야 큰 종목 외에는 쉽게 들어가기가 좋지도 않은 구간의 종목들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제가 상단에 주식연구소 개인 번호죠. 여러분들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590-1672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투자 전략 보고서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 소룩스가 앞으로 이제 2개월 1분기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제가 핵심 요약본으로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각종 이 증권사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모두 취합을 해서 굉장히 보시기가 편합니다. 한 5분 10분 정도만 흐름을 꼭 체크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시고요. 거기에 안전한 내비게이션처럼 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정보를 꼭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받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소룩스 주주님들께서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잠시 열어놨으니까 010-7590-1672번입니다. 이렇게 소룩스라고 세 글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핵심 두 가지 정보에 대한 자료를 빠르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요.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손실 리스크 꼭 준비하셔야 되고, 제 영상에는 매일매일 당일 차트와 당일 최신 주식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준비 못하시면 여러분들 또 하방 압력 받는 지옥행 열차를 타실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좀 언성을 높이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고생이 심하신 걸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어려운 시장에서 제가 좀 공부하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이 전체적인 이 매매기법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고요. 전자책으로 제가 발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 나눔 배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님들 계시면은 각종 지표에 대한 매매 기법, 차트에 대한 분석의 이해도를 조금씩 공부하면서 이해하시는 시간을 편하시게 아무 때나 이렇게 한 번씩 살펴보시는 준비하는 과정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요. 뭐 볼린저 밴드, 실전 매매 여러 가지의 제가 오랜 노하우를 쉽게 보시기 편하게 담아놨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직 요 매매 기법 무료 배포 나눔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7590-1672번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빠르게 여러분들 24시간 언제든지 무료 배포니까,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이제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을 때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언젠가는 분명히 써먹을 때가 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주식 이렇게 차트하고 이런 내용 한번 보시면서 조합을 한번 시켜보시는 시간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소룩스 주주님들 매일매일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김선재가 드리는 특별 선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감사드리는 마음에, 자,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매일 아침 장 시작 이 30분 전에 제가 계속 이 유료 급등주로 확인했던 부분에서 특별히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하단에 개인 번호 이렇게 남겨놔드렸죠. 010-7590-1672번입니다. 문자 메시지 아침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일매일 이 장 시작 30분 전에 정말 따끈따끈하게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받아갈 수 있는 이 특별 선물이니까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7590-1672번 이렇게 남겨놔드렸으니까 아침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이 장시작 30분 전에 따끈따끈하게 엄선된 이 추천 급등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당일 차트와 최신 코인 정보 확인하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